지금 비 오기 직전이라 엄청 습해가지고 선풍기 두 개 가져오길 잘한 것 같아요. 제 자리는 비 십일 번이에요. 여기 B구역은 차를 다 옆에다 주차할 수 있는데 제 자리는 조금, 음, 이따가 비 오면은 또 왔다 갔다 하면은 비 맞으니까 지금 세팅을 아예 스텔스 모드로 해놓으려고요. 냉장고를 이쪽에다가.
그럼 저쪽이 나무가 이렇게 바로 있어서 저쪽 문으로는 못 다닐 것 같아서 이쪽을 최대한 공간을 좀 남겨야겠어요. 어, 이거 한번 닦아야겠다. 이렇게 지저분해졌대. 꼼꼼히 부착해줍니다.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지네요. 오늘 스텔스 모드 차박 세팅은 이렇게 끝났어요. 비가 이제 금방 곧 쏟아질 것 같은데 오늘 차 안에서 빗소리 들으면서 맛있는 것도 먹고 그렇게 힐링하려고요. 비상식량 여기다 놓고. 비가 오니까 매운 닭발이 생각났어요. 닭발에다가 주먹밥 해서 한번 만들어 먹으려고요. 집에서 아까 싸온 거라 따끈따끈해요.
아까 마트에서 산 닭발이에요. 이거 기름 두르고 그냥 구워볼게요. 녹았어. 그래도 두 잔은 시원하게 마실 수 있겠다. 아, 시원해. 닭발 먼저. 음. 마트에서 파는 건데 배달시켜 먹는 것처럼 맛있어요. 쫀득쫀득하고. 음, 너무 맛있다.
음. 바닷물이 많이 빠졌네. 지금 제 자리 있는 쪽은 저밖에 없어요. 이쪽은 아예 처음부터 없었고요. 저쪽 계시던 분들은 가시고 없네요. 비가 이제 곧 올 것 같아서 놀다가 가셨나 봐요.
I just wanna dance, oh, oh, you and I tonight.
Won't you take a chance, my love? Don't be shy. Come and show me what you've got.
Baby girl, I know that you can get what you see in my world. We'll go where you have always dreamed to be.
Now I know that you believe we can fade.
비 오니까 얼큰한 김치 우동에다가 오뎅 넣어서 해 먹으려고요. 그리고 피시볼 이거 넣어서 오뎅 먼저 끓여볼게요.
맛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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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제 정리하고 과자에다가 간단히 마셔야겠어요. 차 문도 잠갔고 트렁크 이거 창문 가리개도 붙여줄게요.
죽을 고비를 몇 번씩이나 넘겼거든. 도련님을 우리 식구로 여기는 사람 아무도 없다고.
납득하기 어려우신 분은 나가시면 됩니다.
최근 인성시 일대 강력범죄가 잇따라 발생하는 가운데 시민들에게 상해를 입혀 인성경찰청의 안일한 대처가 폭력의 수위도 점점 높아져 시민들.
I can't do this whole day. Yes, I do. 아, 아우씨. 다시, 다시. Damn it. 아니, 갈수록 못해지냐, 근데. <laughs> 아니, 야, 아니, 갈수록 못해져. 아, 이거 테이프로 하는 게 제일 맞나 보다. 라면 가게에서 두 개씩만 사용했잖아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열다섯 개 만들기 쉽지 않습니다.
차 어느 정도 정리하고 아침 간단하게 먹으려고요. 요새 집에서 말차 라떼 즐겨 먹고 있거든요. 이렇게 가볍게 우유에다가 말차가루 섞어서 넣어주면 돼요.
오늘의 아침 간장 계란밥이랑 말차 라떼. 아, 맛있다. 다 비벼 먹는 것보다 조금 조금씩 간장이랑 참기름에 비벼 먹는 게 맛있더라고요. 음. 냉장고가 거의 어제 가져온 거 다 먹어서 다 먹고 가서 기분이 좋아요. 오늘은 스텔스 모드로 와서 데크 정리할 게 없어서 빠르게 철수했어요. 오늘도 안전하고 재미있게 잘 놀다 갑니다.